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첫 발적에 선택하는 세 가지의 내 인생의 종목. 그래서 3년씩 한 호흡을 해서 10년 가갖고 내가 3년 동안 이 종목만 뒤지면요, 웬만한 애널리스트나 전문가 이런 사람 필요 없어요. 본인이 판단할 능력과 중심이 딱 돼요. 이게 하늘과 땅 차이를 줘요. 나의 인생의 종목 이 가방 안에 세 개만 딱 들고 여행하시죠. 그럴 때 제가 이 그림을 주로 많이 봅니다. 이 그림 알고리즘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이 선 하나인데 이 최상단에, 그러니까 2000개 상장된 종목들이 수많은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도 이제 또 고민이에요. 지금 투자했다면 예를 들어서 내가 1억을 투자한다. 최적의 종목이 몇 개라고 생각하세요? 1억 정도면 몇 개를 하시겠어요?
최대한 많이.
종목은. 이것도 사고 싶고 이것도 좋다고 그러고 저것도 좋다고 그럴 테니까.
네네네네. 막 이것저것 살 것 같은데.
예. 그러면 절대 5개도 많아요. 3개에서 5개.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내가 내 자식을 키우는데 지금 한 명도 키우기 힘들어요. 2명, 3명, 5명 키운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그와 똑같은 에너지가 들어요. 그리고 얘를 20년 키운다고 생각하면 내 뜻대로 가는 자식이 있을까? 반대로 가는 자식, 그리고 속썩이고 막 이런 변동성을 꼭 주식의 인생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하나의 결과물이 수많은 변동성인데 그걸 2000개라는 그 유혹을 내가 매일 보면 노상 급등하는 종목도 막 나와요. 근데 내가 갖고 있는 종목 안 올라가면 자꾸 교체에 의해, 손절에 의해, 그 다음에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을 뭐라 그럴까 바꾸려고 하는 그 변동성 유혹에 못 견뎌요. 그러니까 주린이 입장에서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내가 아는, 중심이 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내가 아는 섹터, 내가 아는, 그러니까 주식시장에는 주린이지, 예를 들어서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는 갖다 해서 화장품이나 이런 쪽 계통의 업을 하고 있는 분이에요. 그러면 화장품에서 상장되어 있는 기업 종목을 찾아서 그거부터 시작하는.
왜냐하면 사람들이 자기가 근무하는 회사들 보면 또 그 근무하는 주가들 잘 안 살라고 그러고 또 싫어하는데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내가 아는 업, 내가 아는 좋아하는 곳. 나는 예를 들어서 게임 굉장히 좋아해요. 뭐 가서 하면 PC방에 살아요. 그러면 그 나오는 게임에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 딱 3개. 그래서 제가 1억이든 10억이든 100억이든 3개에서 5개 안으로 압축해라. 이거를 우리가 웬만하면 10개, 20개, 30개 이렇게 10개가 넘어가면요. 주가가 갖다 여기서 3, 4천, 4천 가더라도 수익이 안 나요. 이해가 안 되실 텐데 하나 올라가고 하나 빠지고 하나가 고생시키고 그 중간에 또 말썽 피우는 종목이 꼭 생겨요. 그럼 그거를 살리려고 좋은 종목 팔아갖고 오히려 반대로 그거를 물타기도 하고 이런 질곡 속에 헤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주린이님들한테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거, 본인을 먼저 파악하고 본인의 자금의 성격 판단하고 집중 투자를 하지 분산 투자를 하지 마라. 이게 주린이들한테 가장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고, 처음은 우리가 삼자 좋아하잖아요. 삼삼하게 3개부터 시작해라. 그리고 3개가 끝날 때까지 갖다 해서 제가 끝날 때까지라면 목표를 세우시는 거예요. 나는 내가 투자한 게 100% 이상 갈 때를 참 목표. 그럼 그거 달성할 때까지. 그게 1년 걸리든 2년 걸리든 3년 걸리든 그거를 그 3개 안에서 조절해보는 훈련을 한번 해보시는 게 덜 다칠 겁니다. 일단 덜 다칠 거고, 그 다음에 그 3개만 집중하다 보면 지수 매일 변동성이라든지 뭐 연준이 매크로적 시각 이런 거 싸그리 다 필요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 보면 유튜브나 이렇게 유명한 데 보면 또 리서치 센터에 가서 뭐 연준이의 금리 변동성이라든지 이런 것도 하면 그걸 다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실제로 제가 이제 1세대인데 리서치 센터나 그 애널리스트들한테 돈 줘서 운영시켜 봤어요. 실제 실적 이론과 실행은 또 다른 세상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운영의 세상은 현장 전문가적 시각으로 본인이 스스로 한 발짝 한 발짝면서 갖다 얘기해서 저 위에서는 보면 완전히 튼튼한 뭐 갖다 얘기해서 평지 같은 로 보이는데 이게 이제 애널리스트 시각 top down 방식이에요. 근데 내가 현장에 가서 보니까 이게 진흙바닥이에요. 전진을 못하는 거예요. 그 오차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는 전쟁이라면 진흙바닥에 빠졌어요. 그럼 저기에 또 노출되고 움직이지도 못할 거예요. 숨어야 돼. 그럼 그냥 거의 죽는 것과 마찬가지의 경험을 많이 한다고요. 그러니까 그러한 세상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신 겁니다. 이 세상이 그나마 뭐라 그럴까, 적자생존의 동물의 세계라고 제가 표현하는데, 그래도 다른 세상보다는 저는 그래도 기울어진 운동장이지만 그래도 노력하면 이걸 평재시켜서 여기서 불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생겨요. 다른 데는 계층화돼 갖고, 예, 저는 불가능한 세상이라고 봅니다. 아부에서 이제 <laughs> 상속받아서 뭐 하지 않는 한. 그러니까 이 주식시장에서는 아직도 저는 개천에서 용난다 가능한 시장인데, 문제는 뭐냐? 본인의 실력을 키우는데 노력하자. 그러려면 오히려 전체 매크로적인 거를 보기보다는 내가 아는 종목 딱 세 가지 종목에서 그 세 가지 종목의 그 인생의 종목이라고 제가 표현하는데, 그 인생의 종목 걸어놓고 그게 목표가 달성될 때까지 끌고 가는 그 시간의 여행과 그 다음에 그 변동성 이기는 담력과 그 다음에 그 기업, 그러니까 변동성의 지수나 모든 매크로를 보기보다는 오히려 그 기업을 탐방해보고, 제가 오히려 그 기업을 하나 선택했었어요. 그럼 공장이 어디 있는지. 그 주식시장에 매일매일 보는 그 주가 HTS 거기에서 그걸 멀리 해보시고 오히려 그 기업으로 집중해서 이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어떤가. 오히려 follow the man이라고 제가 표현하는데, 갖다 얘기해서 기업 탐방 가갖고 수위한테 물어봐요. 여기 분위기 어때요? 사람들 잘 가요? 뭐 그러면 담배 하나 주고 그러면 애널리스트가 듣는 것보다 더 쌩쌩한 얘기를 많이 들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경험치가 있는 분들은 딱 보면 알잖아요. 그 회사에 돌아가는 모습, 사람들의 모습, 또 물건이 왔다 갔다 하는 현장의 그 에너지들, 이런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보면 주식 했어요. 뭐부터 해요? HTS 깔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구좌 돈 넣고, 그 다음에 운용하는 거 보고, 또 책들 뭐 가치 분석, 기술 분석 책 사서 딱 이렇게 시작하잖아요. 순서가 잘못됐어요. 저는 그런 거는 기본이지만 마치 HTS라는 거는 우리 카지노 가면 그 카지노 이렇게 끄는 이렇게 그 머신 있잖아요. 그 머신이랑 똑같아요. 여러분도 꼬셔갖고 수많은 머신, 이쁜 머신들 딱 갖다 놓고 요게 안 되면 일로 와서 요거 땡기시죠. 그러면 이게 계속 매매하게끔 만드는 하나의 그 플랫폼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증권회사는 들어와 들어와 하면서 상품 막 깔아면서 그 구전 뜯어먹는 이런 시스템 구조에 여러분들이 노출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유혹을 벗어 던지고 사셨어요.
저는 한 1년쯤 그 종목이 진입했다면, 아니 기업이 매일매일 주가를 변동하지만 이 기업의 사이즈 운영한다면 이게 최소한 6개월이나 1년은 봐주라고요. 그래서 6개월이나 1년 단위로 아니면 6개월 단위로 그래서 보면서 하다 보면 투자 호흡이라든지 그다음에 그때까지 조사했던 기업의 업력이라든지 오히려 그 업력이 모른다면 그러면 HTS 좋아요. 거기에 사업 보고서라는 게 있어요. 분기보고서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다운받아 봐요. 다운받아 봐갖고 제가하고 인연되는 제자들이나 현역에 있는 애들한테는 어떻게 훈련시키냐면 3년짜리 그 사업 보고서를 손을 직접 쓰게 해요. 우리 연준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전번대 보고서하고 요 단어가 틀렸습니다. 집어넣습니다. 수많은 해석까지. 아니 네가 투자한 기업이 매 분기마다 보고서를 내는데 그 주석같이 그 깨 같은 거 보기 싫다고 그것도 읽지도 않고 그냥 매일 이평선이 죽고 이것만 본다. 근데 그거를 쓰다 보면 요게 바뀌어요. 요 문구가 빠지고 요게 들어오고 요게 또 새로운 뭐 또 새로운 것들 나오고 그다음에 사업 보고서상에 뭘 추가하기도 하고 대주주가 바뀌 이런 것들이 다 나와요. 그러면 이게 왜 나왔지? 이게 왜 들어왔지? 내가 투자한 기업이 어떠한 가대 살아있는 생물체 같이 뭔가 변화되는 걸 체크할 수가 있잖아요. 그걸 추적은 안 해요. 매일매일 보는 건 뭐예요? 오늘 고가, 저가, 그리고 여기서 팔았어야 돼. 여기서 샀어야 돼. 이게 잘못된 공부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기업을 공부하고 종목을 압축하고 그리고 적어도 한번 세 개를 선택했어요. 3년은 가시라고. 3년은. 기업의 큰 변화가 그거 어떤 것들이 그 2000년도에 이 팬데믹 때 들어와 갖고 어떤 분들이 3개월 샀더니 더블 갔다. 제가 40년 가까이 되는데 요번에는 그 특이 현상의 특이점이에요. 주식시장이 노상이 오르지 않아요. 대충 사시면 거의 평상시에 일상적인 주식시장은 반은 다 손해보게 만들 거예요. 반은 그나마 수익을 주는데 반 손해보는 거를 손절하지 않고 수익이 나게끔 만드는 그 운영이나 이런 조절, 그럼 성공하는 거를 어디에서 팔아서 일로 가고 하면서 거기서만 운영하는 나만의 세계를, 나만의 호흡을 만드는 게 중요한데 다른 방법을 찾아요. 저는 그때 이제 부캐라고 표현하잖아요.
책을 쓰거나 강의를 하거나, 제가 방송에서 그러면 돈을 주잖아요. 그걸 모읍니다. 그걸 시간 여행한 좀 뭘 글로 가요. 그래서 부캐를 확장시켜요. 부캐를. 그러니까 주식을 안 보려면 내가 몸이 피고 딴 데 바빠야 돼. 예. 그러니까 주식을 안 보는 훈련을 하는 거예요. 내가 3개월 동안 이 주식은 변동 무시하고 내가 요 3개월 동안 요 책을 하나 만들다든지. 그러면 아, 당신은 갖다 해서 몇십 년 됐으니 그 경험을 해서 책을 쓰지. 천만의 말씀. 제가 주니어에서 제자 만들면 당장 쓰라고 그래요. 그럼 본인의 경험이나 스토리텔링을 쓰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스토리텔링에 따라서 첫 발쪽에 똑같은 주식, 내가 경험한 이치는 또 너무 어려워지고 긴 거라서 못하지만 초보자 입장에서는 내 거보다 처음이 겪는 시행착오들이 더 매력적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블로그를 만들든지 아니면 뭐 페이스북에 하든지. 그러면 그거 하느라 바빠요. 주식 보면 또 거기에 빠지죠. 그러면 딴 거 편하게 이거 흘러보낼 수가 있어요. 주가 가끔 가다 보면 떨어져? 그럼 냅둬. 이럴 수가 있는 마인드가 생기는데 주식에 온이하다 보면 이거 왜 떨어지지? 그리고 자꾸 찾고 뭐하고 그 순간에 그 불확실성의 그 공포 때 행동을 하게 만들어요. 그걸 견뎌야 되거든요. 그래서 부캐 키우기. 그래서 제가 저는 재기를 할 때 그 강의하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수학 영어를 잘했잖아요. 제 친구가 대치동 큰 학원인데 거기 가서 또 강의 <laughs> 제가 이쪽 알았으면 일타 강사 됐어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대신 한 명만 가르쳐요. 그래서 그런 것들 자기가 잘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캐를 키워갖고 이 주식으로 연결 매일 그러니까 그 새롭게 플로우에 들어오는 이 사업소득을 자꾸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재기에 성공했을 때는 게 주식을 끌고 갈 수 있는 부캐나 사업소득. 이거 갖고 매매 갖고 트레이딩 했다면 쉽지 않았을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첫 발적에 선택하는 세 가지의 내 인생의 종목. 이게 하늘과 땅 차이를 줘요. 그래서 제가 이게 이런 나의 인생의 종목 이 가방 안에 세 개만 딱 들고 여행하시죠. 그래서 3년씩 한 호흡을 해서 10년 가갖고 내가 3년 동안 이 종목만 뒤지면요. 웬만한 애널리스트나 전문가나 이런 사람 필요 없어요. 본인이 판단할 능력과 중심이 딱 돼요. 주식은 저는 그래서 멘탈 같아요. 정신력 같아요. 주식, 예를 들어서 주식을 그냥 부동산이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선택하는 부동산이다. 왜 주식을 부동산 같이 투자를 안 하냐? 부동산 사갖고 3개월 만에 그거는 레버리지 끝 낙하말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막 가는 선수들 집단이지. 내가 부동산을 하나 샀어요. 안 보잖아요. 대충 한 3년이나 5년 정도 들고 갈 수 있는 에너지가 그 상품에는 나와요. 주식은 안 그래요. 주식은 매일 왜 그러냐? 우리를 현혹하는 이 스마트폰. 또는 이렇게 보면 노상 매일매일 딱 가다가도 자기 전에 딱 벗어 떨어진 거 마이너스 나면 기분 좋을 사람 어디 있어요? 그걸 견뎌야 돼요. 이게 내 목표선이 어디라면, 그리고 시세도 노상 확인하지 좀 마세요. 그냥 한 달에 한 번 정도 그럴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 내가 3년이나 5년을 부동산 같이 할 수 있는 종목인데 그게 뭐 500원, 1000원 왔다 갔다 해서 막 사팔고 하시겠습니까? 벌써 접근이 다르죠. 그러니까 주식도 부동산 같이, 그리고 쌀 때, 그리고 시간 여행할 수 있는 대상을 그래서 찾을 때 집중하는 거예요. 찾는데 그냥 TV나 뭐 전문가들이 나오는 거를 막 던지는 대로 다 주워. 그럼 이게 백화점 같이 됩니다. 백화점 같이 돼요. 그러지 말고 나오는 것 중에 내가 아는 것 중에 아까 제가 얘기한 대로 시장 탐방도 해보고 기업도 가보고 갖다 얘기해서 부동산 갈 때 그 현장 탐방 하잖아요. 물건 보고 사지 안 보고 사요. 주식은 그냥 시세만 보고 산다고요. 그 생명체, 사람, 기업, 공장이 저기 안산 시화단지에 있대. 그럼 시화단지 가요. 그래서 거기에 공장에 이 기업이네. 이런 걸 해서 사시는 훈련부터 하시라고. 그러면 본 거랑 모니터로만 수치만 본 거랑 하늘과 땅 차이가 됩니다. 내가 산 그러니까 갖다 주식이 물건이라고 생각하십시오. 물건. 그리고 나하고 선택했으면 시간여행이란 호흡으로 내가 어느 선까지라고 생각하는 판단의 기준을 세워보세요. 갖다 얘기해서 3만 원짜리가 10,000원 됐어요. 내가 선택한 게. 그럼 따로 2만 원이잖아요. 2만 원이 한 3년 전이에요. 그럼 3년 전 리포트를 찾아요. 그럼 그때 얘가 그 가격대에 뭐라고 떠들었고 뭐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유지됐나 다 나와요. 근데 지금 왜 이렇게 했나? 그게 이렇게 쪼그라들었기 때문에 아니면 반대 환경이 될 거. 그러면 예측이 가능하잖아요. 요 상황이 되면 이것도 되겠네. 요 상황이 될 수 있는 환경, 이게 조선업이면 아니면 또 reopening, 아니면 요번에 그 코로나 때문에 매출단 받은 여행업들 이런 게 매출단을 했는데 옛날 2, 3년 전에는 갖다 해서 10,000원짜리가 2만 원, 3만 원. 그러면 reopening 돼갖고 매출단 들어오고 영업이 활성화되고 정상화되면 여기까지는 가겠네. 그럼 그 시차가 얼마 걸리지? 아직까지는 reopening해서 우리가 여행도 안 못하니까. 그러면 기준을 따, 아우, 내가 홍콩 여행 가서 인증샷 찍을 수 있는 환경이 될 때까지 이 종목은 이렇게 기준을 세울 수가 있죠. 그게 실제 환경에서 그거는 정부가 언제 풀어주냐, 빨리 풀어줄 수도 있고 생각보다 이게 오차 조정이거든요. 이런 걸 가면서 가보면 여러분들이 어떤 기준이 세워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장 주린이들이 가장 고민하는 것들, 노상 시세 확인도 하지 마시고 종목 압축하시고 그 기업을 물건이라 생각하고 발로 뛰는 현장주의로 가보시고 눈으로 보시고 시세 변동, 이 시세 변동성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나를 유혹하는 괴물이라고. 그 괴물의 유혹에 벗어나는 훈련부터. 그러면 그게 쉽지가 않지만 그 훈련이 멘탈 훈련이에요. 멘탈 훈련부터 하시고 오히려 시각을 바꿔서 이렇게 한번 접근해서 더 떨어져라. 그럼 더 살래. 그러면 어떨 때는 안 떨어지는 종목들이 생겨요. 그게 이제 가는 것들입니다. 감각적으로. 그러면 왜 얘는 안 떨어지고 갈까? 그러면 이유가 반드시 있어요. 수급이 좋아진다든지, 뭐 실적단이 우상향된다든지, 아니면 갑자기 M&A 재료가 나오고 뭔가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그 재료의 속성에 따라 얘가 생각보다 더 가나? 그래서 각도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주가는 변동한다. 그럴 때 아, 이거는 여기서는 내가 더 사도 되겠다. 여기는 이게 너무 overshooting 돼서 시장의 인기에서 너무 치고 나갔다. 그래서 때릴 수도 있고 여기서 더 살 수 있는 기준을 자기 중심을 하여서 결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능력을 키우는데 한 3년 잡으시죠. 너무 빨리 뭔가 이거를 굉장히 쉬운 게임인 줄 알고 그냥 들어오시는 분들이 너무 허다해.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강조해 드리고 싶어서 제가 자꾸 저기 유튜브나 요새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대부분들 보면 나는 이렇게 해서 큰 돈 벌었습니다. 그분 얘기예요. 그거는 하등의 도움이 안 되실 겁니다. 그분 따라서 똑같이 하면 나는 손해봐요. 그분은 그 호흡으로 똑같이 뭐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초심의 행운으로 어우 이게 1,000만 원 넣는데 갑자기 이게 뭐 3천만 원, 4천만 원 이런 분들이 제일 위험하신 분들이에요. 그러면 다 똑같이 또 돈 또 담보 잡고 레버리지 또 아파트 값 담보, 내 실력이 <laughs> 준비도 안 됐는데 빼서 이만큼 끊어놓고 한 방에 망가지면서 거기서 엮일 수가 있거든요. 절대 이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주식시장은 수많은 간단히 경우의 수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거의 40년 동안 뭐 수많은 그 간단히 얘기해서 매크로 금리 변동성, 근데 아직도 모르겠어요.
아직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안다고 해서 실제로 실행해서 수익 내는 거 아니에요. 시장은 또 정반대로 가기도 하고 막 이래요. 그 오차가. 그러니까 이 주식시장이라는 바닥이 간단히 얘기해서 제가 보기에는 그 만만한 곳이 아니고, 그 다음에 이 변동성에 우리를 노상 흔들리게 하고, 이거를 어떻게 잘 조절해서 나만의 종목 해갖고 끌고 가는 게 중요하지, 이거를 다 알라고 해서 모든 걸 공부하고 한다? 불가능합니다. 그것부터 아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